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마라로 도펠갱어 변신까지 도전하고 있는 리세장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5월 3주차 혈레이드, 안타레이드 영상 촬영하게 됐고요. 아시겠지만 개인열이고요. 개인열이어서 혼자 나온 아이템은 제가 가져가는 거죠. 오늘은 조금 좋은 아이템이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사실 매주 좋은 아이템이 나오길 바라면서 하긴 하지만 그래서 사람이 항상 뭔가 할 때는 항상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자, 캐릭터 열심히 치고 있고요. 와서 좀 법사도 좀 와서 몇 대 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영웅템이 나올 수 있을지. 혹여 우리 지금 누뚜 형이 말씀대로 안타의 숨결이 나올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안타레이드는 원거리 멀리서 때려도 카메 감아야 하나요? 아니요, 어느 정도 거리만 돼도 카메 안 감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원거리는. 자, 전비까지 나올 수 있는 안타레이드. 전비까지 나오던가? 아무튼 전설템까지 나오는 안타레이드 나오길 바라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타를 잡은 지는, 지금 잡고 있는지는 한 2분 30초가량 됐고, 2분 30초가량. 오늘은 템빨 정도는 빨템 정도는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깐요. 빨템 정도는 좀 나와주기를 좀 바랍니다. 바로 안타 레이드부터 하는 거예요. 안타 레이드 먼저 하고 나서 차근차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좀 시간이 조금 한참 시청하신 분들이 많이 오실 시간이라서 안타를 좀 빠르게 잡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피가 없을 때 신화탄 한 방 먹여서 피 좀 채워주고요. 잘 잡고 있습니다. 제가 손이 이렇게 가 있잖아요. 손이 이렇게 가 있으면은 제 법사랑 부캐릭들 조종하고 있는 겁니다. 제 본캐는 여기 메인에만 있습니다. 여기 광전사는 3분 30초가량 지났고요. 이제 아마 1페이지 넘어가는 거 이제 스턴 들어올 겁니다. 다 계정으로 잡으시는 거죠. 맞습니다. 누뚜 형님. 저희 누뚜 형님 방송에도 형님들 시간 내시면 한 번씩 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잘 잡고 있고요. 벌써 1페이지가 벌써 넘어갔죠. 오늘 한 15분에서 17분 사이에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템 좀 나와주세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전설 아이템 하나만 드랍해 주시면은 만족하겠습니다. 좋은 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형님 진짜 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잘 안 나오네요. 영웅템을 안 먹어본 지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나올 때가 좀 됐어요, 이제. 이때쯤 하나 나와주면은 굉장히 그래도 감사하죠. 자, 시간은 5분 30초 정도 지났고요. 저희 혈맹은 안타 잡은 지 1년도 넘었는데 그만큼 인원이 자사 모드로만 게임하는 실정입니다. 그러죠. 그러죠. 자사 모드로만 솔직히 위에 리니지가 워낙에 방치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서로 소통하면서 하면 더 좋을 텐데 사실 이제 소통하는 게 좀 많이 줄어들긴 했죠. 남으신 분들만 남고. 누뚜 형님도 방송하시는 건죠? 맞아요. 누뚜 형님도 방송하시는 분이고 굉장히 어제 제가 저녁에 방송 끝나고 나서 누워서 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이야기하시고 방송 잘하시더라고요. 형님들 시간 내시면은 한 번씩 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잘 넘어가고 있고요. 곧 이제 2페이지 cancellation 1분 정도만 있으면은 cancellation 2페이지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까톡으로 소통함. 까톡으로 소통함? 아, 그렇죠. 까톡으로. <laughs> 제 누나 한 번씩 <laughs> 저보다 어려 보이는 느낌 있을 때 있긴 합니다. 학고 중에 탄학고입니다. 아, 형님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차피 다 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인데 다 같이 재밌게 하는 거죠. 법사도 와서 좀 때릴게요. 누뚜님도 종종 가서 시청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스트로 형님, 우리 가영 형님. 자, 시간이 지금 한 7분 30초가량 지났고요. 안타 2페이지 cancellation 나왔습니다. Cancellation 나오게 되면은 모든, 자, 변신 인형 강철 빠져요. 버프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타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싶으시면은 좀 강철이랑 변신 주문서, 마법 인형 주문서 좀 넉넉히 챙겨오신 게 좋겠습니다.
구독 전에 제가 봤었던 영상이네요. 아, 좋습니다. 우리 찐형님 감사합니다. 자, cancellation 한 번 더 들어왔고요. 잘 잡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51분, 한 9분, 한 8분 30초 정도 때렸네요. 쫄이 몇 분에 나오냐에 따라서 언제 잡힐지 가늠이 올 것 같아요. Cancellation 한 번 더 들어오고요. 빨간 거라도 오늘 봅시다. 아, 진짜요, 토스 형님. 이거 진짜. 아, 이거, 누구, 우리 NC 관계자분들 안 보고 계세요. 진짜 하나만 살짝 먹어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방송 한 2시간 할 거 3시간 할게요. 아, 그리고 템 사라고 많이 홍보도 할게요. 템 지금 사지 말라고 하지 마. 어? 자, 빨간색 하나 넣어주면은 내일 하루는 다 같이 5,500원짜리 삽시다 할게요. 자, 잘 잡고 있습니다. 안타 숨결 나오면 대박이죠. 안타 숨결 나오면 전설템. 숨결 나오면 전설템. 파괴 장궁이라도 주세요. 아, 좀. 아, 빨템 주면은 제가 내일 11,000원 쓸게요. 11,000원. 채혜 누나 안 산다니까 제가 11,000원 쓸게요. 채혜 누나 것까지. 주세요, 좀. 진짜 제가 보기에도 이제 아이템 시세나 모르나 그냥 자급자족이 답인 것 같아요. 맞아요, 채혜 형님. 아니, 뚜뚜 형님. 템도 솔직히 옛날만큼 많이 풀리지도 않고, 그리고 템을 살라고 해도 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또 시세도 많이 내려가고, 어디 가서 득템하기도 힘들고, 사실. 좀 자급자족을 많이 하긴 해야죠. 자, 현재 한 10분 30초 정도 지났고요. 거의 다 잡힌 것 같아요. 자, 형님들, 영웅템 보라색도 좀 좋고요.
자, 화이팅. 자, 5월 3주차 안타레이드. 오늘은 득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도 파템만 나올 것인가? 아니, 안타레이드 하면서 그냥 파템 몇 개 가져가면 되지 하면서 뭐라 해야 될까? 욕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이 개인 혈맹, 이 안타레이드라고 해서 혈맹을 키우고 부계정들을 키운 그 노력이 있습니다. 응원 한 번씩 해주세요. 우리 오락부장 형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나올 때 됐어. 자, 우리 4페이지까지 넘어왔고요. 고치겠습니다. 부캐릭터 레벨 87짜리도 있고 88짜리도 있습니다. 88이 제일 높은 겁니다. 목호 형님. 87짜리도 있고 88짜리도 있고 꾸준히 키워온 캐릭터들이죠. 거의 막 3년을 키웠습니다, 형님. 다 죽었어요, 이제. 다 죽었습니다. Cancellation 한번 더 들어오고. 자, 11분 30초가량 마지막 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쫄. 저도 안타 잡아보고 싶네요. 나중에 형님 안타하는 혈에 이제 한번 레벨 정도 올리고 가시면 돼요. 맞아요. 근데 이게, 근댐 120, 150 원저리가 맞아요. 이제 본캐가 거의 다 막고 있으니까 버티고 있긴 한데, 자, 캐릭터는 이제 카메라를 계속 지금 무한으로 감아주고 있습니다. 녹화 프로는 당연히 해서 우리 루트 형님 정확하게 바로 봐주시네요. 맞습니다. 120 원절이에요. 120에서 140 원절인데, 사실 그 이상 빵 부계정이다 보니까 조금 신경을 안 쓰면은 그 이상 올리기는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기준선, 딱 무과금으로 계속 키우면서 뭐 인사이드 받아가고 오케이 잡혔고요. 아, 안 나온 것 같아요. 일단은 좋은 게 없어요. 근데 뭔가 좀 많이 나왔어요. 자, 보겠습니다. 뭔가 많이 나왔어요. 희귀 제작법 각인 하나, 신간의 장갑, 신간의 망토, 무관의 투구, 무관의 부츠, 돌장갑, 신간의 투구, 희귀 제작 비법서 또 하나, 돌장갑, 빛나는 지령반지. 영웅템이 안 떨어지긴 했는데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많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대신 축대의 축젤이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이거 제 부계정으로 먹어야 됩니다. 희귀 제피, 많이 나오긴 뭐가 많이 나왔어요. 오케이, 희귀 2개. 희귀 2개. 이거는 희귀 제피 비법서는 지금 50개 거의 다 모았거든요. 50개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 50개가 되면은 영웅템이 또 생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오늘은 제가 그래 아무리 못해도 제가 볼 때 한 그래도 1000다이아 이상은 득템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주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번 주도 아쉽긴 하지만 다음 주에는 또 5월 4주차에는 영웅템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